고칼의 제주팟 2018년 4월 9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지방 전문 경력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공직에서 외부, 즉 민간의 인물을 내부 공무원으로 채용할 때 이 전문성 등을 고려해 채용에 반영하는 제도인데요. 경력이 얼마나 됐는지에 따라 급이 나뉘는 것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각급인 경우 임용 예정 직위 관련 직무 분야에서 8년 이상 연구하거나 근무한 경력이 있어야 하고요. 나급은 이 기준이 3년으로 낮춰집니다. 그런데 지난 2014년 지방선거로 당선된 이성문 제주도 교육감이 취임하자마자 한 일 가운데 하나, 바로 자신의 선거 캠프 관계자를 공직에 내려꽂는 일이었습니다. 캠프 대변인이었던 이정원 씨를 각급에 해당하는 교육 홍보 담당으로 앉혔는데 이상하게도 채용 과정은 나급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취임 이후 측근을 각종 자리에 앉힌 원희룡 지사 역시 이러한 논란으로 곤욕을 치렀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이성문 교육감은 구렁이 담 넘어가듯 이 문제가 큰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교육계 분위기가 말을 아끼는 곳이라서 그런 것일까요? 아니면 논란의 당사자가 언론 출신이기 때문에 일종의 침묵이 작용한 것일까요? 어쨌든 이 교육감의 측근 비서진이 오늘자로 줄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사표를 내는 이유 다름이 아니죠. 오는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캠프를 준비하기 위해서란데요. 이성문 교육감 역시 다음 달 스승의 날인 15일을 전후해서 출마 선언을 할 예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거까지의 한 달, 제주교육계의 봄을 앞둔 축제 한 달이 될지 아니면 폭풍 전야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신문이나 방송을 봐도 맨날 그 뉴스가 그 뉴스. 좀 깊이 있는 소식은 없을까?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게 맞잖아. 그런데 언론들은 왜 아무 목소리를 내지 않는 거지? 요즘 언론이 아무리 마탱이가 같다지만 이렇게까지 사주 뒤를 봐줘야 하나? 뉴스가 좀 뜬금없는데 왜 이런 뉴스가 나왔을까?
이런 뉴스에 지치셨습니까? 여러분을 대신해서 물어보는 뉴스, 여러분을 대신해서 뜯어보는 뉴스, 저 고칼이 있습니다. 고칼의 제주팟, 매주 월수금 3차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다운로드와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로 고칼의 제주팟을 키워주십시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칼 인사드립니다. 네, 자유한국당으로 복당할까 말까 간을 보던 원희룡 제주지사, 이번 주 바른미래당을 탈당할 것이다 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죠. 이게 시기가 10일, 내일 아니면 12일쯤 선언할 것이다, 이런 예상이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 홍준표의 겐세이에 이 퇴로가 막힌 원지사, 나는 원래부터 자유한국당으로 복당할 마음이 전혀 없었다, 이렇게 잘라 말하고는 있습니다만 이게 진짜일까요? 지난해 11월이었죠. 도정질문 자리에서 있었던 자유한국당 홍경희 의원과 원희룡 지사의 답변 한번 들어보시죠.
요즘은 정치인으로서의 원희룡 지사의 행보에 도민들이 촉각을 세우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배경 하에 잠시 지사께 정치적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원희룡 지사께서는 제가 속한 정당의 전신인 새누리당의 공천과 당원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지원 속에 당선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개혁 보수, 깨끗한 보수를 구현하겠다며 탈당을 하였고 바른정당에 입당하여 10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현재 중앙정가는 그 정당을 만든 주도 세력들이 탈당을 하여 자유한국당으로 입당한 상황입니다. 제주는 올 1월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도지사와 함께 다수의 도의원이 소속되었던 당을 탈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가는 더 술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본 의원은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책임 정치를 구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정당을 선택하는 것은 유권자들에게 그 정당의 강령에 따라 정당의 강령에 따라 일을 하겠다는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러한 맥락에서 지사의 책임 정치에 대한 철학적인 소신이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새누리당 탈당과 바른정당 당적과 관련해서 책임 정치에 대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결국 정치인은 두 가지 차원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유권자, 즉 국민이겠죠. 결국 자기를 선거를 통해서 공직에 선출을 해주는 국민들, 나를 지지해준 지지 투표자뿐만 아니라 나를 반대한 그리고 기권한 국민들까지도, 그리고 아직 투표권이 없는 아기들까지도 포함해서 저희가 국민에 대한 책임, 전체적인 책임을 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정당에 속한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당 정치인으로서의 책임도 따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이게 충돌될 경우겠죠. 충돌되는 것들은 정치적인 격변기라든가 아니면 정당 내에서 충분히 정당 내에 민주적인 토론과 수렴 과정, 그리고 다수 의견에 대한 소수의 승복이 소신과 정치를 하는 정체성, 그리고 근본 철학까지도 충돌할 경우에가 이런 갈등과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늘 당론을 따를 거냐 소신을 펼 거냐, 이 부분들이 늘 책임 정치에서 따르는 문제인데, 저는 원칙적으로는 국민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은 정당 자체도 국민의 뜻에, 민심에 순응해야만 정당도 생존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하고 합리적인, 그리고 안정되어 있는 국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책임감 있는 그런 보수를 추구하는 입장에서 새누리당, 그리고 현재의 바른정당, 그리고 새누리당이 또 당명을 바꾼 자유한국당, 이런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어떤 정당 정치, 그리고 어떠한 미래가 전체 국민의 뜻에 따르는 것이고, 또 앞으로 그럼으로써 정당 정치인은 결국 국민들의 선택과 지지를 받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받을 수 있는 길인지에 대해서 매우 포괄적이고 깊은 고뇌와 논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특정한 그 결론을 놓고 거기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들이 아니라 매우 정당 정치인이자 국민 정치를 더 국민의 대의에 승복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미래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도지사로서의 행정 책임을 다하기에도 사실 힘이 붙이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쏟아져 있는 이 갈등 현안, 그리고 높았고 지금은 실망했다, 이런 도민들의 요구까지 저희가 수용하는데도 모든 시간과 노력을 투여해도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 이 정치인으로서의 책임 정치를 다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적당한 여유 시간과 논의할 수 있는 그런 그 여건을 가지고 차차 해 나가겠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홍경희 의원님하고도 가슴을 다 터놓고 정치인으로서 그리고 진정한 제주도민만을 바라보고 하는 길이 어떤 길인지에 대해서 의논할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
네, 본인이 직접 이런 얘기를 해놓고도 복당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를 하지 않고 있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지 네, 잘 모르겠군요. 생각은 해봤는데 겐세이에 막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렇게 됐다. 이게 정답 아니겠습니까? 간철수에 이은 간희룡의 탄생, 그 서막을 알리는 그런 신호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결국 간만 보다가 이렇게 코너에 몰리게 되는 본인의 상황, 1년 전에는 아마 몰랐겠죠.
시장이 원하는 서울이 아니라 시민들이 원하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서울 시민, 서울 시민, 서울 시민 원희룡, 서울 시민들과 함께 서울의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로부터 4년 후.
원 전 의원께 제주지사 얘기 나왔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지금 제주지사 후보를 놓고는 많은 분들이 지금 경선을 준비하면서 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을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닌가, 예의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제가 생각이 있으면 저는 뭐 당당히 얘기해서 뭐 경쟁을 하겠죠.
네.
하지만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승리의 숫자를 올리기 위해서 떠맡아라. 그것은 좀 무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뭐 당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지원 역할에 대해서는 어떤 역할도 아끼지 않겠지만 제가 직접 나서는 것은 이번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한 달 만에 제주시 관덕정에서 마이크를 잡았는데.
제주는 저를 키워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제주의 아들 원희룡이 왔습니다. 새 시대를 열라고 사랑하는 어머니 제주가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서울에서 정치를 하면서도 제주의 성원으로 성장을 했고 늘 어머니인 고향에 고마움과 애정을 가지고 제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썼습니다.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저도 페이스북에 가끔 글을 게시하고는 합니다만 사실 저 같은 사람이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이유는 뭔가를 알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남들이 하는 얘기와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이렇게 좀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런데 선거를 앞두고 각 캠프는 물론 이 지지 세력들, 이 페이스북을 활용해서 후보자의 치적이나 동정 등을 퍼나르는 행위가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 페이스북 계정을 운영하면서 이 홍보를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 부분을 계속 찾고는 있었습니다만 제가 그만 KBS에 한 발 늦고 말았네요. 먼저 관련 보도 내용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특정 도지사 예비 후보를 지지하는 페이스북 페이지입니다. 후보가 내놓는 정책 공약을 홍보하거나 후보 동정을 알리는 내용이 거의 매일 게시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페이지에 문제가 있다는 제보가 제주도 선관위에 접수됐습니다. 페이스북에 광고비를 낸 스폰서 페이지, 즉 유료 광고로 분류됐기 때문입니다. 이 사안을 조사 중인 선관위는 페이스북 유료 광고라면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보고 미국 페이스북 본사에 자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후보 캠프에서 직접 페이스북 페이지를 개설했는지, 광고 신청은 누가 했는지 등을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페이스북 스폰서 광고를 통한 선거운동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직선거법에 위반된다는 유권 해석을 이미 내린 적이 있습니다. 지난 2012년 대선 과정에서 당시 새누리당이 서면 질의를 한 결과 중앙선관위는 페이스북 스폰서 광고는 공직선거법상 인터넷 언론사의 홈페이지를 통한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선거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선관위에 접수된 제보에는 특정 후보 지지 페이지 두 곳 외에도 반대하는 페이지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조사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승민입니다.
이 보도가 나가자 관련해서 인터넷 신문 제주의 소리가 이 보도 자체를 인용해서 기사를 올렸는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 기사 밑에 댓글에 보면 누군가가 이 딴지일보 게시판에 링크를 걸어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면 <laughs> 세상에나 원희룡 지사 역시 페이스북 스폰서 광고를 해서 이렇게 뭔가 자신의 내용을 알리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걸 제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글을 흘려 넣은 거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야, 이거 제발 좀 보고 기사로 써라, 이렇게 말이죠. 그랬더니 역시나 제주의 소리 이걸 받아서 기사로 올렸더군요. 예, 제주도 선관위가 아마 앞으로 많이 바빠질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관심이 많은 단체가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원희룡 지사 팬클럽으로 알려진 이 프렌즈 원인데요. 한라일보가 프렌즈 원과 관련한 좀 흥미로운 전망을 내놓아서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좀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제주도지사 경선 역선택 차단 부심, 이런 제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광역단체장 선거 최종 후보 선출을 위한 경선 여론조사에서 역선택 차단에 부심하고 있다. 실제 치열한 감정 싸움이 진행 중인 제주도지사 경선을 앞두고 원희룡 제주도지사 지지자들이 민주당 도지사 예비후보들의 페이스북을 이용한 여론전에 개입하면서 역선택의 현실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김우남, 문대림 예비후보를 제주도지사 경선 후보로 확정하고 오는 13일부터 15일 3일간 국민참여 경선을 진행할 예정이다. 국민참여 경선은 당비를 내는 권리당원 50%와 일반 국민 안심번호 여론조사 50%를 반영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다른 당 후보 지지자들이 민주당 여론조사에 참여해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가 본선에서 상대하기 비교적 쉬울 것으로 예상되는 약체 후보를 지지하는 역선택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실제 최근 민주당의 모 도지사 예비후보 측 관계자가 당내 경선 상대 후보를 비판하는 글을 페이스북에 게시하자 원희룡 제주도지사 지지자 모임인 프랜즈원 회원들이 이 글을 공유하거나 좋아요를 클릭해 다른 당 후보의 여론전에 동참하고 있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 같은 역선택을 방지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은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 다른 당 지지자를 제외하고 어느 후보가 민주당의 도지사 후보로 더 적합한지를 묻는 적합도 방식으로 진행키로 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은 여론조사 때 사용하는 대표 경력에 문재인 대통령 이름이 포함된 직함을 쓸 수 있도록 허용해 대통령 지지층의 선택이 영향을 미칠지도 관심사다. 이에 대해 김우남 예비후보는 7일 대변인 논평을 통해 이는 청와대 경력 몇 개월 가지고 사실상의 가산점을 부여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며 매우 공정치 못한 것이라고 반발했다. 또한 문대림 예비후보 측은 여론조사에서 다른 당 지지자를 제외하는 장치만으론 역선택을 막을 수 없다며 남은 기간 정책 경선으로 여론조사에 대응하겠다고 말했다.
네, 역선택 참으로 말이 많습니다. 지난 총선에서도 이게 한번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 이 당시에도 이 김우남 예비 후보와 경선을 붙었던 오영훈 국회의원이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도중에 역선택을 유도하는 발언을 했다가 이게 재판까지 가서 벌금형을 받지 않았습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어서 다행이기는 하겠습니다만, 공교롭게도 오영훈 의원 문대림 후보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네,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지난주 목요일 방송된 뉴스톡 전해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4.3 70주년 추념사를 기념해서 그동안 12년 동안 어떤 추념사들이 나왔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저는 수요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젤의 뉴스톡 시간입니다. 예, 매주 목요일에 돌아오는 시간이죠. 고젤의 뉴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목요일의 남자 고젤 시사 칼럼니스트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참으로 한 달 같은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예.
오늘은 다른 말로 시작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일단 뭐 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제 한 가지 전해드려야 될 것이 있는데요.
예. 예.
저희가 지난주 방송 이 원희룡 도지사 팬클럽인 프렌즈원이 도정 홍보 팟캐스트를 만들었다.
예. 예.
그래서 뭐 공직선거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죠.
예.
제가 진행자로 나온 이 허수경 씨를 프랜즈원 회원이라고 전해드렸는데요.
예.
방송 이후에 이 허수경 씨가 연락이 오셔서 자신은 원희룡의 팬클럽 프렌즈원이 아니라고 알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로 잡겠고요.
예.
다만 이제 취재 과정에서 이제 저는 프렌즈원의 대표격인 이 이모 씨로부터 허 씨가 팬클럽 회원임을 확인을 했고요.
예.
이 제주도의 라민우 정책보좌관 실장으로부터 팬클럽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방송 대담이라는 설명을 통해 어느 정도 교차 확인을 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예, 예.
뭐 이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예.
어쨌든 이 문제와는 별도로 지난 방송에서 저희가 제기한 이 선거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는 제주도 선관위의 철저한 그런 확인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오늘은 역시나 4.3 주간이기 때문에 4.3 추념식 소식 들고 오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이번 한 주 뭐 예상들 하셨겠습니다만 문재인 대통령의 이 4.3 70주년 추념사 이걸 빼놓고는 어느 자리에서도 이 대화가 안 되는 예, 그런 분위기 같더라고요.
예. 안 되죠. 예. 예.
뭐 문 대통령의 이 추념사야 워낙 여기저기서 뭐 기사로도 많이 나오고 분석도 많이 된 상태라서 뭐 제가 다루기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전 넘어가고, 대신 저는 이제 최근 12년 동안 이제 추념사 이 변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볼까 합니다.
예. 네. <laughs> 예. 예.
일단 뭐 시간을 거슬러서 12년 전인 2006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때가 58주년 위령제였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국가원수로는 처음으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참석을 하셨죠.
예. 그렇죠.
오랜 세월 말로 다 할 수 없는 억울함을 감추고 고통을 견뎌오신 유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울러 국가 권력이 불법하게 행사되었던 점에 대해 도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라고 유족과 도민들에게 감동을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게 이제 대통령의 첫 사과가 아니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노 전 대통령 이미 2003년에 이 4.3 사건 진상조사 결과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예.
그에 따라서 이 국가원수로는 처음으로 사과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이후 이 제주에서 열린 위령제를 찾아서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이며 사과의 말을 전한 겁니다.
예.
자, 고 노 전 대통령 이 자리에서 자, 자랑스러운 역사이다. 말이 꼬이네요.
<laughs> 예.
네, 부끄러운 역사든 역사는 있는 그대로 밝히고 정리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유해 추가 발굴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을 약속했는데요.
예. 예.
국가 권력은 어떠한 경우에도 합법적으로 행사되어야 하고 일탈에 대한 책임은 특별히 무겁게 다뤄야 한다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 당시 기억이 새롭게 떠오르는데, 근데 이듬해는 아마 안 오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59주년인 2007년 위령제에는 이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참석하는 대신 추도사를 보내왔습니다.
예.
참여정부는 4.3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고 대통령이 과거 국가 권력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사과하는 등 불행한 사건을 매듭짓기 위해 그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면서 앞으로도 추가적인 진상조사와 평화인권재단 설립 지원 등 명예를 회복하고 4.3을 역사의 교훈으로 삼아 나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래서 58주기, 59주기 지나서 이제 60년으로 접어드는데, 이게 올해 70주년을 보면서 나름 비중 있게 치러졌던 거 보면 60주년도 이에 걸맞게 준비했어야 하지 않았나 싶은데, 솔직히 보면 기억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기억이 안 나시죠, 별로.
예, 예, 예.
<laughs> 예. 아시겠지만 2008년부터 이제 현재 구속 수감된 우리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권이 시작됩니다.
예. 그렇죠.
이때는 문자 그대로 이 4.3이 60갑자를 맞이하는 해로 어느 때보다 좀 의미가 큰 시기였습니다만 이 전 대통령은 위령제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더구나 이때 총선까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야 할 것 없이 모든 후보들이 이 전 대통령의 참석을 호소했습니다만 결국 한승수 전 국무총리가 대신 참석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한 전 총리 4.3을 건국 과정에 있었던 혼란기로 바라봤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동안 특별법 제정과 진상조사, 명예회복과 평화공원 조성사업 등이 추진됐다면서 이제 제주는 고도의 자치권을 가진 모범 자치도시로 관광과 교육, 의료 분야에 높은 경쟁력을 갖춘 국제 자유도시로 조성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추모사인데 이 방점이 위로와 사과가 아니고 지역 발전의 청사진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고 계시겠지만 이 같은 기조가 이제 몇 년 동안 이어집니다. 이제 계속해서 물론 어느 정도의 위치에 되는 사람이 오느냐에 따라서 이것만 가지고 행사의 진정성을 가를 수는 없겠죠.
네, 네. 예.
하지만 유독 이명박 정부에서 위령제의 위상이 바닥에 떨어졌다는 표현 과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2009년에는요, 총리가 아닌 이달곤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참석해서 추도사를 했고요.
예. 예.
이듬해인 62주년 위령제에서는 당초 정운찬 전 총리가 참석하기로 했다가 불참하는 바람에 장관도 아닌, 물론 장관급이긴 합니다만 권태신 전 국무총리 실장을 보내서 추도사를 대독하기도 했습니다.
예. 예, 예. 어쨌든 이게 뭐 보수냐 진보냐를 떠나서 국가 권력으로부터 진정성 있는 사과를 기대했을 텐데 도민도 도민이지만 이게 유족분들도 많이 좀 서운하셨겠어요.
아마도 그러겠죠.
예, 예,
이게 결국 63주년인 2011년에서야 비로소 이제 김황식 전 국무총리가 위령제에 참석하는데요.
예,
김 전 총리는 총선과 대선이 함께 치러지는 64주년 위령제까지 이제 두 해 연속 참석을 하게 됩니다.
예,
자, 김 전 총리는 모든 도민이 힘을 모아 나간다면은 제주는 우리가 꿈꾸는 선진 인류국가 건설의 소중한 본보기가 될 것이다.
예.
정부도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는 제주가 세계 속의 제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비슷하군요. 이게 추도사로 시작해서 어쨌든 개발 비전으로 끝나는 게.
그만큼 할 말이 많지 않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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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시 언론 보도 살펴보니까 당초 위령제가 이제 평화공원에서 이렇게 봉행될 예정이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이렇게 이게 실내 평화 기념관 대강당으로 행사장이 변경됐더라고요.
예. 네, 네.
근데 이게 이 과정에서 공간이 좁아서 많은 유족들이 들어가지 못하다 보니까 헌화와 분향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항의가 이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예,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이명박 정부 때의 4.3 추념식이었고, 이 다음에 박근혜 정부로 넘어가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분도 불행히도 현재 구속 수감되셨습니다.
예,
이미 아시겠지만 이때도 대통령을 향한 방문 요청이 봇물 터지듯 쏟아졌습니다.
예,
그런데 최장수 총리로 유명하신 분이죠. 정홍원 전 총리가 두 번에 걸쳐서 위령제를 찾았습니다.
예, 예,
대신 정 전 총리의 추념사 가운데 굳이 좀 의미가 있는 것을 좀 찾아보자면 이게 2014년 4.3 66주년 때인데요.
예, 예.
아시겠지만 이때부터가 이제 바로 국가 기념일로 지정돼서 처음 치러지는 추념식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위상이 격상이 됐죠.
위령제에서. 예, 예, 예,
정 전 총리는 이 사건의 당사자라 할 수 있는 희생자 유족회와 경우회가 화해 자리를 함께 한 것은 큰 의미가 있다면서 이제 과거의 아픔을 말끔히 씻고 평화와 번영의 미래로 힘차게 발돋움하게 됐다고 이렇게 말을 전했습니다.
예,
67주년이 되는 2015년에는 이완구 전 총리가 참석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특별히 전해드릴 내용이 담긴 그런 추념사는 아닌 것 같고요.
음,
68주년과 69주년에는 이제 그분이 오셨습니다.
네.
황교안 전 국무총리.
그렇죠.
네.
이분이 아마 제 기억으로는 68주년에는 국무총리 그리고 69주년에는 대통령 권한대행 자격으로 오셨죠.
아우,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예. <laughs>
맞습니다. 예. 68주년 추념사에서 우리나라가 더욱 평화롭고 번영하는 선진국가가 되기 위해 이 국민적인 화합과 단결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예. 예.
우리는 그동안 국가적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재도약의 기회로 만들었다는 이런 메시지를 전했고요.
예.
69주년 추념사는 조금 고개를 갸웃거리겠습니다.
예.
바로 지난해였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안보, 경제 등 여러 분야에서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 북한의 무모한 도발 책동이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 일련의 사태로 확대된 사회적 갈등과 분열 양상도 심각하다.
예.
이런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국민적 화합과 통합으로 국가 역량을 극대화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떠났습니다.
예, 예.
많은 분들 혹시 행사장을 잘못 찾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생뚱맞은 메시지라는 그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촛불 민심과 이에 따른 대통령 탄핵을 사회적 갈등과 분열로 바라봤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어쨌든 근데 그 사회적 분열과 갈등이 있었으니까 본인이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보지 않았겠습니까?
예. <laughs> 예, 예.
결국 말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신비한 치유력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또 다르게 보면 크나큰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그런 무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평범한 진리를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예. 자, 고재열의 뉴스톡. 오늘도 시사 칼럼니스트 고재열 씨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